아들이랑 같이 숙면을 취하는 거? 아, 허리 통증이 사라졌어요. 최근에 바뀐 게 하나 있네요. 매트리스. 우리 아이 하루의 시작과 끝, 어떤 매트리스 위에서 보내고 계신가요? 성장기 아이에게 중요한 건 바른 자세와 올바른 수면 습관. 오늘은 우리 가족의 숙면을 책임질 여백 폼가드 매트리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에 침대 위에서 몇 시간 정도 보내시나요? 최소 여섯 시간? 많게는 열 시간 넘게 누워있죠. 매트리스 구매 예정이신 분들, 바꿀 시기가 되셨던 분들, 브랜드 여백의 폼가드 매트리스 한번 보시고 현명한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 하루가 다르게 자라나고 성인도 하루의 삼분의 일을 침대에서 보내죠. 여백 매트리스는 성장기 아이의 척추 건강부터 성인의 허리 지지까지 고려된 설계로 가족 모두에게 꼭 맞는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첫인상부터 느껴지는 건 삼십삼 센티미터 넉넉한 두께감인데요. 눈으로 보기만 해도 편안하겠다 싶은 비주얼입니다. 그 안에는 체형 맞춤형 지지와 내구성을 고려한 고밀도 구조가 담겨 있습니다. 재밌는 점이 뭐냐면요, 상단에 고밀도 폼 토퍼가 매트리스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상단은 고밀도 폼 토퍼, 하단은 지지력이 탄탄한 스프링 구조로 토퍼가 따로 필요 없는 일체형 구조라서 매트리스 위에 뭘 더 얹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여백 매트리스 하나면 그냥 바로 누우면 돼요. 커버는 부드러운 니트 소재로 마감되어 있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데요.
Nice.
저도 매트리스 리뷰를 몇 번 해보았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의 매트리스가 어떻게 나올 수 있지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매트리스 보기만 좋은 게 아닙니다. 안에 들어간 기술력도 장난 아니에요. 여백 폼가드 매트리스의 가장 큰 장점은 체형을 고려한 과학적인 설계입니다. 바로 쓰리존 맞춤 특허 설계 구조입니다. 상단 토퍼는 고밀도 폼과 마이크로 포켓 스프링이 결합된 구조로 단순한 푹신함이 아니라 쓰리존 설계를 통해 몸 부위별로 다르게 받쳐주는 맞춤형 설계입니다. 쉽게 말해 어깨는 살짝 부드럽게, 허리는 탄탄하게, 엉덩이는 편안하게. 누웠을 때 척추가 자연스럽게 정렬되는 느낌입니다.
하단은 고강도 포켓 스프링이 촘촘하게 배열되어 체중을 고르게 분산시키며 꺼짐 없이 안정감 있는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성인 남성이 누워도 안정적이고 아이와 함께 자도 흔들림이 없이 편안합니다. 이건 실제로 누워보면 체감이 바로 될 정도예요. 이게 왜 좋냐면 옆 사람이 뒤척여도 내 쪽에는 진동이 거의 안 옵니다. 그 말이 뭐냐면 두 명 이상 같이 수면할 때 상대방이 움직여도 나의 수면을 방해받지 않는다는 점이죠. 이게 생각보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장 독특한 건 폼가드 시스템인데요. 매트리스 내면을 고밀도 폼으로 감싼 사면 폼가드 구조는 가장자리까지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시켜줍니다. 침대 끝에 앉아도 흐물거림 없고 오래 써도 모양 유지가 가능하다는 말이죠. 쉽게 말해서 침대 모서리에 앉았을 때 푹 꺼지면 은근히 거슬리잖아요. 매트리스 내면의 가장자리를 고탄성 폼으로 감싸 형태의 무너짐 없이 가장자리까지 안정적인 지지를 제공하죠. 침대 모서리에 앉을 때 푹 꺼지는 느낌이 싫으셨던 분들에게 딱입니다. 아이들이 침대 끝에서 자더라도 걱정 없다 이 말이죠. 여백 토퍼 일체형 필로우탑 폼가드 매트리스는 빈틈 없이 지지해주는 완벽 밀착 제품 레이어인데요. 누웠을 때 발생하는 압력과 부담을 고강도 포켓 스프링과 이를 탄탄하게 감싸는 고밀도 사면 폼가드가 안정감 있게 받쳐주어 긴장과 피로함을 최소화시켜줍니다. 이제 중요한 거, 누웠을 때 느낌이 어떠냐, 이게 핵심이죠. 미디엄 하드 타입인데 딱딱하다는 게 아니라 허리가 꺼지지 않는 정도의 지지력입니다. 눕는 순간은 포근한데 일어날 때는 어? 안 꺼졌네 싶은 그 느낌이에요. 정리하자면 미디엄 하드라는 이름처럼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푹신하지도 않는 균형 잡힌 탄탄함이 느껴집니다. 척추가 일직선으로 유지되면서도 어깨와 엉덩이는 자연스럽게 감싸줘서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 또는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께도 아주 적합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자고 일어났을 때의 개운함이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예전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했는데 요즘은 푹 자고 개운하게 깬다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아이가 깊게 자고 뒤척임이 줄었고요. 확실히 매트리스 하나로 수면의 질이 달라졌어요. 여백 공식몰이나 온라인 커뮤니티 보면 이 매트리스 후기가 꽤 많은데요. 공통적으로 이런 말들이 나와요. 남편이 구십 킬로그램인데도 꺼짐이 없다. 자고 일어나니 허리 통증 없어졌다. 사백만 원대 수입 매트리스와 비교했는데 솔직히 차이를 잘 못 느끼겠다. 디자인도 여백이 더 제 취향이다. 이처럼 가격 대비 성능에 만족한다는 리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가성비도 좋으면서 만족도까지 높은 매트리스는 여백 매트리스만이 가능하다는 사실이죠.
수면 제품에서 중요한 건 기능뿐만 아니라 안정성이죠. 여백은 자체 공장 내에 품질 검사 설비를 갖추고 모든 제품을 정기적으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오코텍스 인증, 피티아이 유해물질 테스트 통과, 케이에스 인증 획득. 이 모든 것은 매일 누워도 안심할 수 있다는 신뢰의 증거입니다. 특히 여백 매트리스는 상단 토퍼와 하단 매트리스를 박음질로 일체화했습니다. 분리되거나 들뜨지 않고 접착제도 인체에 무해한 수준으로 최소한만 사용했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사용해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즉, 안심하고 매일 껴안고 자도 됩니다. 이 정도면 믿고 눕는 브랜드 맞죠? 자, 이제 슬슬 가격이 궁금해지죠? 이 정도 퀄리티면 보통 최소 백만 원? 아니면 이백만 원 예상하셨겠지만 저희 채널 특징이 뭡니까? 가성비 채널 아닙니까? 지금 퀸 사이즈 기준으로 놀라지 마세요. 오십만 원대입니다. 그것도 삼십 일 무료 체험이 포함된 가격이에요. 배송도 전국 가능하고 회원이면 배송비 무료에 프레임 없이도 깔끔하게 세팅됩니다. 여백 매트리스는 국내 생산 제품으로 품질 관리나 에이에스도 걱정 없이 믿을 수 있죠. 만약 삼십 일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쿨하게 반품도 가능합니다. 총평을 하자면 여백 폼가드 매트리스, 감각적인 디자인, 과학적인 설계, 건강까지 생각한 안정성, 그리고 이 모든 걸 담은 합리적인 가격까지 네 가지의 모두를 고루 갖춘 정말 균형 잡힌 매트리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성장기 자녀를 둔 가족, 허리 어깨 통증을 겪는 분, 고가 수입 매트리스가 부담스러운 분, 품질과 안전을 함께 고려하는 분, 지금 이 순간에도 더 나은 숙면을 찾고 계시다면 여백의 폼가드 매트리스가 좋은 시작이 되어줄 겁니다. 우리 가족의 하루를 바꾸는 시작! 여백 매트리스. 오늘 밤도 여백과 함께 바르고 편안한 숙면하세요.